클리닉 허선녕 원장입니다. 리필하는 남자 리필가이 허선녕입니다. 리프팅과 필러하는 남자 허선녕이고요. 오늘은 대리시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, 또는 대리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어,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첫 번째, 대리시술, 대리수술이라는 것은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. 수면마취를 했을 때 수술이나 시술하시는 분이 바뀌는 거. 예를 들자면은 대표 원장님께 신청을 했는데 수술이나 이런 거를 집도는 다른 원장님께서 진행하시는 경우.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그 많은 그, 어, 원장님들이 계신 병원들 같은 경우에 고객님들이 다 그 대표 원장님을 찾으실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예, 그러다 보면은 수술 부킹이 어, 특정 원장님께 너무 쏠림 현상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어, 이제 그 원장님께서 상담은 하시지만 시술은 다른 분이 하시는 이런 게 생기실 수 있습니다. 다행히 요즘은 그런 병원들이 거의 없습니다. 예, 요즘은 이제 많은 병원들이 어, 이제 대리시술이나 대리수술이 안 된다라는 걸 잘 알고 계시고, 그리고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시고 계십니다. 그래서 어, 어떤 경우에든 그 대부분 병원에서 이제 만약에 그 대표 원장님이 어, 하실 수 없는 어, 타임이다 그러면은 양해를 구하고 다른 원장님께서 진행을 하시든지, 아니면 그 원장님께서 하실 수 있는 날짜로 다른 날짜로 옮기거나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도 제가 리프팅과 필러 하는 남자다 보니까 리프팅하고 필러, 실리프팅과 그 다음에 필러 이런 이제 약간 그 테크닉이 더 많이 요구되거나 제가 더 특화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진행을 해드리고요. 이제 뭐 피부 레이저나 이제 어떤 그 특정 시술 중에서 다른 원장님들께서 같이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또는 뭐 슈링크, 더블로 이런 부분들은 같이 상의를 한 다음에 이제 다른 원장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시는, 또는 울쎄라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그 다른 원장님들께서도 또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 가지 시술이 복합적으로 들어갈 때는 저희 뽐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드릴 시술은 요거, 요거이고요. 그 다음에 저희 그것도 울쎄라라든지 슈링크나 이런 걸 또 굉장히 잘하시는 저희 원장님들께서는 여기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 부분, 어, 원장님들께서 다른 원장님들께서 하실 겁니다. 이렇게 나눠서 미리 설명을 드리고 진행이 됩니다. 예. 어, 그게 이제 어떤 그 고객님에 대한 예의가 맞는 것 같고요. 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네, 다행인 거는 갈수록 우리나라가 이제 법과 원칙이 많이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, 예, 그 대리시술이나 대리수술, 어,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제가 아시는 모든 원장님들 정말 철저히 그런 걸 다 지키고 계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리필가이 허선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